지금 502 옷을 벗기러 왔어요. 조금 있다가 두바이라는 센터에 이 502를 입고를 시키려고 해서 좀 옮겨 놓으려고 나왔어요. 지금 3일 만에 다시 502를 보는데 마음이 아프네요. 오늘 수리 견적을 뽑아보려고 센터에 입고를 시킬 거고요. 제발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. 오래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. 다행히 기스는 신기하리만큼 난 쪽이 없는 거 있죠? 이렇게 502가 입고 있던 옷을 입고 저는 바이크를 탈 준비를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너무 더워요. 지금 헬멧 안으로, 이 옷 안으로 땀이 다 흐르고 있어요. 지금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. 진짜 내비를 항상 보고 가도 아는 길도 틀리는데 이렇게 처음 가는 길이에요. 너무 어려워. 아, 도착 시간이 늘어났어. 차 어디지? 아, 찾았다. 고마워. 찾았다.
아,
이거 들어간 거랑,
이것도 다 갈 거가.
이거 근데 많이 비싸요?
기름통을 바꾸는 거가 아니면은 뭐,
그냥 이거 바꾸려고 했었는데, 근데 비싸다
비싸잖아.
비싼데.
해가지고, <laughs> 어머니 오빠가. 그냥 색칠 아니면 여기 그냥 막 스티커 있죠. 그냥 붙일까 싶기도 했었거든요.
응.
크게 막 외관상 중요시하는 스타일은 아니라 가지고.
어. 아, 탱크를 바꾸면 많이 비싼데, 탱크는.
맞아, 그렇죠. 그 탱크는 솔직히 이렇게 찍혀 있어도 저희 그냥 타도 상관은 없거든요. 이거 스티커로 조금 가리고.
오토바이 파는 게 어떠냐. 아, 근데 오토바이 그러면
그러니까 근데 이게 그 말씀하시기를 그 전 거까지는 이게 분리였대요. 깨끗이었대요.
하려고 하면은 통이거든.
네. 네.
그때 내가 이거야 뭐 견적이야 뽑으면 되는 건데 비싸더라고.
맞아. 헤드라이트랑, 그 친구의.
아,
계속 오빠 오토바이 지금 계속 탐내고 있어.
아, 내 바이크.
또 보러 올 거라고 또 왔어.
아,
따라서.
라이트. 라이트가
근데 성원이 오빠가 딱 짚은 게 이 헤드라이트랑, 네.
보기가 싫는 거는 상관없으면은 실리콘으로 뭐 하면 되긴 되지. 일단은 이건 막기는 막아야 돼. 안 갈 거면 물이 들어가니까.
네.
이런 거야 갈면 되고 부족이고. 근데 이런 것 때문에 이거는 안 갈 거잖아. 부품 일단 한번 해보자.
네.
그래.
내가 마음이 아프냐?
근데 생각보다.
통영 위험한데 밤에.
아, 진짜, 아니, 누가 왜.
그날 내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통영 간다길래 아, 통영 그 공사에서 밤에 좀 위험한데 라고 했는데.
아, 사람들한테요? 그래요? 아니, 제가 그때 제 첫 번째로 저 갈게요 해가 댓글 달고, 근데 가는 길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좀 위험하더라고요.
응. 아니, 통영 거기 어디 고성 쪽 그쪽이 공사가 좀 많아 저기.
어두웠어. 길 노면도 엄청 안 좋고. 와,
또 이걸 끌고 이까지 왔네, 그치?
근데 주행하는 데는 다행히 뭐 문제는 없더라. 이 핸들이 틀어지거나 그런 게 없어서.
밸런스 안 틀어졌어? 밸런스.
통영 위험한지 난 몰랐어.
온지 얼마 안 됐나 보네?
뭐라고? 나 지금 이제 10분 됐나?
온지 얼마 안 됐.
나 길 헤맸어.
이걸?
어, 아니, 내비가, 내가 내비를 못 보는 건지, 내비가 나를 잘못 알려준 건지, 헤맸어.
네.
아, 근데,
저 시세는 정도 딱 하려 했는데 좀 부산도 가고 이러니까 노분들이하고 리터.
음, 이거, 야, 확실히 그래, 너 거랑 다르지.
네네네.
야, 실제로 더 크네. 너 얼른 데리고 가.
여쭤봐야지. 언제 파실 거예요?
색깔도 이쁘다.
예, 형님. 전화 주세요.
야, 근데 내가 몰랐거든? 근데 너가 북해나로 타고 온 걸 보고 지금 얘를 보니까 엄청 크네. 예.
이거 엄청 가벼워.
이거 뭔데 찍고 있나?
네. <laughs> 오는 길까지 아까 오빠 계속 찍고 있었어요.
사장님 언제 파실 거예요?
두바이 오는 길까지.
언제 파실 겁니까, 사장님?
미리 말하지. <laughs> 청소 좀 하고.
<laughs>
이거를 이거.
왼쪽, 왼쪽 거울.
또 항상 나 다 왼쪽으로 다 다쳤다.
잘
아, 다 왼쪽이었어, 여태까지.
골고루 다.
제 꽁에도 왼쪽이고. 근데 이게 바이크 탱크마다 다 가격이 다른 거죠. 제 거, 혼다 거라서 30만 원인 거죠.
어, 니 건 좀, 내가 봤을 때 좀 싸다.
다행이다.
아, 진짜 다행이다.
타고 갈 거가.
어, 가도 돼요?
타고 가도 되냐고.
네.
그럼 또 와야 되잖아.
이게, 아, 저거.
주문하면 얼마나 걸려요? 파츠들?
한 이틀, 3일.
근데 오빠, 근데 저거를 타고 다녀도 지금 크게 문제 없어요?
없다.
아, 그러면,
뒤따라갈게.
나?
세 개.
오케이.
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
어디로 갈래?
센터로?
일단 센터로 가야 돼. 지금 딱 시간 맞게 끝났다.
네.
나 3시에 수업이거든? 내가.
은근히 오르막길 똑같은데?
그러니까. 잠시만. 잠시만. 너 내비 찍고 가지?
아니? 그냥 여기서 직진 쭉 하면은 창원이더라고.
진짜? 아니, 나 내비 없으면 약간 불안 증상이 있거든. <laughs> 잠시만, 이거 좀 하고 갈게. 어떻게 타겠지? 죄송합니다. 중에, 비아트리오까지. 아, 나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길 알아.
어, 축하해.
아, 약간 그런 거 없어? 나는 아는 길이라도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불안해.
어, 안 그래. 끼지 않아.
맞네? 역시 이게, 아, 뜨거워.
너 왜 더워서 계속 이거 하는 거야?
아, 뜨거워. 여기가 뜨거워.
아,
그래서 이렇게 열면은 너무 시원하지 않아?
어, 나 너 보고 배웠어.
어. 바로 됐어?
아,
와, 야, 너 머리 어떻게 뽀송하냐?
이게 방법이 있어.
어떻게?
딱 헬멧에 이 부분 있지.
어.
이 부분으로 여기 누르면서
아, 나 그렇게 하는데 안 되지.
나랑 스포츠 쳐.
아.